안녕하세요. 해남남자 최광일입니다. 오늘은 카페에 있다가 날이 더워서 제 봉고 트럭 차에서 영상을 찍는데 제 썰을 풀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인 것 같아서 영상을 찍습니다. 제가 사회생활 하면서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광일이 너는 좀 사회성이 부족하다, 그리고 광일이 너는 좀 성격이 모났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본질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려고 해요. 제가 누군가랑 대화를 할 때, 저 같은 경우는 한 두세 마디 나눠봐서 묘하게 내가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과는 다시는 필요 이상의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저도 어쩔 때는 기분이 너무 좋아서 내가 막 TMI를 할 때도 있어요. 그렇게 막 TMI를 하다가 내가 되려 손절을 당할 때도 있어요. 내가 손절을 당할 때는 그 상대방이 나란 사람에게 가치를 못 느끼는 거라 생각해요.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 상대방이 너무 좋아서 막 구구절절 TMI를 하다가 나 또한 어떤 누군가에게 손절을 당할 때가 있다고요. 근데 이 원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할 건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아버지랑도 한 세네 마디 나누면은 내가 기분이 확 나빠요. 그 정도로 아버지랑 저는 성향이 정반대의 성향을 가지고 있거든요. 사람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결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우리 아버지랑 나는 결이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이게 누가 옳고 누가 나쁘다의 개념이 아니라 서로의 결이 너무 달라. 이럴 때가 많아요, 여러분들도 살다 보면은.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내가 아버지랑 대화를 한 세네 마디 했는데 내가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럼 굳이 내 아버지여도 아버지랑 굳이 막 화기애애하게 대화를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저는. 일반적인 사람들은 화기애애하게 막 직원들끼리도 이렇게 막 쉽게 말해서 노가리도 까고 막 즐겁게 대화 나누고 웃으면서 웃으면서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지내는 게 무조건 정답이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사장님 입장에서는 내가 뽑은 직원들끼리 이렇게 막 우애 있게 지내길 바라는데, 사장님이 뽑은 각각의 직원들이라 하더라도 그 각각의 직원들이 가지고 있는 결이 다르고 레벨이 다르고 수준이 다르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직장 내에서도 마찬가지고 집에서도 마찬가지고 밖에서 누구 친구를 만날 때도 마찬가지고 누구랑 대화를 나눠가지고 한 두세 마디를 나눴는데, 아니 묘하게 내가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럼 그 사람과는 업무 외적인 얘기를 안 해요. 그리고 불필요한 얘기를 안 하고 필요 이상의 대화를 안 해요. 필요한 얘기만 하거든요, 그 사람들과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나에게 광일이 너는 사회성이 부족하다, 광일이 너는 성격이 너무 모났다 그러는데, 그거는 저는 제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내가 그 사람과 대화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 거는 내 책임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내가 그 상대방에게 대화를 하고 싶을 정도로 그 상대방에게 가치를 못 느낀 거잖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대화를 할 때 뭐 과장님이 됐든 팀장님이 됐든 뭐 우리 아버지가 됐든 아니면 뭐 직장 선배가 됐든 누군가가 나에게 뭔가를 막 나에게 막 개인적인 거를 물어봐요. 나에 대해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는 그 사람의 자유지만 내가 대답을 하고 안 하고는 내 자유란 말이에요. 내가 대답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그럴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을 봤을 때 그 상대방이 어떤 걸 물어봤는데 답장너라 그러죠. 답장너. 그 사람이 원하는 대답이 아니면은 되려 화를 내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는 엄연히 직권남용이거든요. 대답의 자유는 나에게 있고 내가 대답을 할 수 있고 안 할 수 있는 자유도 나에게 있고 어떻게 대답하는지도 나의 자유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대화를 이렇게 몇 마디 주고 나눠봐서 아, 저 사람에게서 제가 저 사람에게서 굳이 대화하고 싶은 가치를 못 느꼈잖아요. 그러면은 그 상대방이 가치가 없는 게 잘못이지 대화를 하고 싶지 않은 내가 잘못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이거에 대해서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시기 바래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끊고 맺음이 분명한 사람이에요. 내가 누군가랑 막 대화를 하다가 한 번 기분이 나쁘면은 그 뒤로는 다시는 불필요한 얘기를 안 한다고요. 여러분들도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처세에 대해서 한번 깊게 고민해 보시기 바래요. 굳이 모든 사람과 화기애애하게 친하게 지낼 필요가 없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30대 중반이잖아요. 이제 35이 된 30대 중반인데 30대 중반이 되고 나서는 저도 저만의 정체성이 있고 결이 있고 자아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된 상태라, 내 아버지라 해도 나랑 결이 다르면은 그냥 남이에요. 아버지야 나라는 부자지간은 있지만 부자지간이 끊어지는 건 아니지만 30이 넘은 자식하고는 그냥 남이라고요. 결이 다른 사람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는 게 빨라요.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혼동하지 말아야 될 게, 그럼 그런 사람들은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상대방에게 굳이 대화할 가치를 못 느껴서 대화를 안 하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은 되려 나에게 사회성이 안 좋다, 뭐 사회 부적응자다, 뭐 성격이 모났다 그러고 나에 대해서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그렇게 낙인을 찍는 성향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절대적으로 명심해야 될 게, 내가 그 사람과 대화하고 싶지 않은 거는 굳이 그 사람과 대화할 만한 가치를 못 느꼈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는 그 상대방이 가치가 없는 게 잘못이지 대화를 하고 싶지 않은 내가 잘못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내 자신을 잃을 정도로 상대방에게 그렇게 비율을 맞출 필요가 없어요. 상대방이 원하는 대답이 있다 하더라도 굳이 내가 그 대답을 할 필요도 없고, 대답을 하기 싫으면 안 할 수도 있고, 대화를 하기 싫으면 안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깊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자아가 완성되기 전에 학창시절에는요, 어떤 것들도 있었냐면은, 이 학창시절에는 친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나름 의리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학창시절 때 후회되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다 옛날 얘기지만 내가 좋아했던 여학생을 내 친구도 같이 좋아할 때가 많았어요. 근데 내 친구가 내가 좋아하는 여학생을 좋아한다고 해서 내가 그 여학생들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따지고 보면은 친구라는 게 내가 그 여학생을 만난다 해서 같이 좋아하는 그 친구가 나랑 멀어지잖아요? 그럼 그건 친구가 아닌 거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는 그걸 몰랐어요. 내가 내 똑같은 여학생을 좋아함으로써 내가 그 여자를 사귄다 해서 이 친구가 나랑 멀어진다 그러면은 그런 친구는 친구가 아니라는 거를 그냥 몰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주위에 있다 그러면은 그냥 내 주위에는 친구가 없이 아무도 없는 게 더 편해요. 아무도 없는 게 더 낫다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대인관계라든가 인간관계에서 오는 이런 친구관계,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 직장 선후배들과의 관계, 그리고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결국에 본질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나를 중심으로. 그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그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낙인을 찍고, 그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아무리 험담을 하고 평가질을 하더라도 온 우주의 중심은 나라는 걸 명심하라는 거예요. 내 입장에서는 나를 지키는 그런 명분이라는 거는 내가 그 상대방과 대화할 만한 가치를 못 느꼈다는 게 정답이에요.
내가 그 상대방과 대화할 만한 가치를 느꼈으면은 굳이 그 상대방이 친해지려고 하지 않아도 내가 먼저 다가가는 게 인간의 원리예요. 근데 내가 그 상대방에게 친해질 만한 가치를 못 느꼈기 때문에 대화를 안 하는 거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내 스스로를 이렇게 인지하고 있어야 인간관계에서 오는 그런 회의감이라든가 공허함이 사라진단 말이에요. 저는 늘 그래요, 늘. 그래서 해창 막걸리 다니면서도 몇 마디 나눠서 그냥 기분이 나쁘잖아요? 그럼 굳이 업무 외적인 얘기를 그 사람과 안 해요. 그리고 또 저희 아버지랑도 불필요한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서로 선을 지키면서 살아요. 저희 엄마랑도 마찬가지고 누나들하고도 마찬가지고 굳이 선을 넘으면서까지 그렇게 불필요한 대화를 안 한다고요. 다섯 마디 이상 섞으면은 기분이 나쁘고 서로 싸우기 때문에. 그 정도로 결이 다른, 사람이 사람이라는 거는 다 각각의 결이 다른 거라니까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 스스로를 잃지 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스로를 절대 잃어가면서 인간관계를 맺지 마라고. 누차 말하지만 내가 누군가와 대화하고 싶지 않은 거는 나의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오는 나의 이런 심리란 말이에요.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행동만 하면 돼요. 내 마음에서 우러나온 소리가 그 사람과 대화했을 때 기분이 나빠. 그럼 그 기분이 나쁜 그 마음의 소리에 집중하면서 그 사람과 굳이 대화를 나누지 않고 거리를 두고 선을 지키는 게 중요해요. 내 마음의 소리에서는 그 사람과 얘기를 나누고 그 사람과 가까이 있으면 항상 기분이 나쁘고 항상 뭔가 묘하게 찝찝하고 그러는데, 그 찝찝하고 기분 나쁘고 그 싫은 감정을 무시하고 마음의 소리를 무시하고 자꾸 사회적인 어떤 시선, 남들에 대한 평가를 의식하면서 그런 사람들과도 억지로 대화를 하려 하고 억지로 노력하다 보면은 내 인생의 주도권을 그 상대방에게 뺏겨버리면서 수많은 가스라이팅도 당할 수 있고 수많은 억울한 상황이 벌어진다고요. 그래서 내 자신을 잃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늘 그래요. 그래서 내가 그 사람과 대화하지 않는 거는 내 책임이 아니라 그 사람 책임이라는 걸 명심하라는 거예요. 그 상대방에게서 내가 굳이 대화를 하고 싶은 그런 가치를 못 느낀 거니까. 그 상대방이 가치가 없는 게 문제인 거지 내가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어떠한 인간관계에서도 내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오는 말만 하고 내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나의 심리를 잘 파악하면서 내 자신을 잃지 않는 인간관계, 그리고 내 자신을 잃지 않는 그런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의 그런 나의 자아의 완성을 이뤄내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